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S&P 500과 나스닥 모두 처음에는 상승으로 시작했지만 그 상승분을 거의 다 내어주면서 S&P 500은 0.08% 하락, 그리고 나스닥은 0.35% 정도의 상승으로 마감하였는데요. 그래도 그 와중에 테슬라는 0.74% 정도 상승하면서 322달러로 마감을 하였고요. 다시 실적전 수준의 주가로 되돌아온 상태입니다. 이로써 방향이 다시 결정되는 symmetrical triangle 패턴 속으로 들어왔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이 바로 옵션 만기일인데 지금 저희들이 눈앞에 두고 있는 가능성은 무엇이며 또 한편으로는 어떠한 리스크를 앞두고 있는지 등 복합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 아침을 시작으로 테슬라에서 나왔던 헤드라인은 바로 슈퍼컴퓨터 DOJO 팀이 해산되었다는 소식이 새벽 6시쯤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DOJO 슈퍼컴퓨터의 리더였던 피터 버넌이 회사를 떠나게 되었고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가 Density AI를 설립했고 그 과정에서 22명의 직원들이 떠났는데 어쨌든 이로써 DOJO 슈퍼컴퓨터 팀은 해산이 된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마치 직원들이 회사를 떠나는 과정에서 DOJO 슈퍼컴퓨터 팀이 해산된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25년 2분기 earning call에서 도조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답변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DOJO 3와 AI6 inference 칩이 결국 똑같은 칩이며 자동차나 옵티머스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두 개의 프로젝트가 공존할 필요가 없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참고로 AI6에 대한 제작은 삼성전자에게 맡긴 칩인데 일론 머스크가 또 실제로 X 플랫폼에서 어떠한 이유에서 DOJO 슈퍼컴퓨터 팀을 해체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밝혀졌습니다. 슈퍼컴퓨터에 있어서 예측이든 훈련이든 AI5와 AI6의 칩들을 보드에 많이 넣는 것인데 그것을 DOJO 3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DOJO 슈퍼컴퓨터 팀을 따로 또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한 것입니다. 즉 그냥 AI6 설계에 집중을 하고요. 그 제작을 삼성전자에 맡겨서 보드 하나에다가 잘 통합시키면은 그것이 곧 DOJO 3가 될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즉 기사에서는 DOJO 슈퍼컴퓨터 팀이 해체된다라고 하지만 정말 일론 머스크가 AI를 위한 데이터 센터 관련 사업을 접는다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앞으로 AI5와 AI6 칩에 최대한 집중을 할 것이고 그 칩을 다 만들면은 그것이 곧 DOJO 3가 될 수 있는 것이니 DOJO 슈퍼컴퓨터 팀을 해체시켜서 더 집중해야 하는 곳에 인력들을 배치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DOJO 컴퓨터 팀을 해체한 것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설명을 해줬는데요. 중요한 것은 또 시장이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인가입니다. 참고로 보시는 것처럼 2023년쯤에 모건 스탠리는 도조가 테슬라의 가치를 약 500 billion 달러치 높여줄 것이라고 분석한 내용이 있었는데 DOJO 슈퍼컴퓨터 팀 해체가 됐다는 기사는 오늘 새벽 6시에 발표가 되었는데, 여전히 모건 스탠리는 같은 날 아침 8시에 테슬라의 price target을 동일한 410달러로 말을 함으로써 DOJO 슈퍼컴퓨터 팀의 해산은 테슬라의 valuation 영향에 줄만한 일은 아니다라고 재확인을 시켜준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 실제로 DOJO 슈퍼컴퓨터 팀의 해산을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일단 일론 머스크가 AI5와 AI6 칩에 집중을 하고 그것이 곧 DOJO 3나 다름없다라고 확인시켜줬기 때문에 적어도 DOJO 슈퍼컴퓨터 팀의 해체라는 이야기가 테슬라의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아침 테슬라 관련 큰 헤드라인을 장식했던 DOJO 팀의 해산이 테슬라에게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DOJO를 알아봤으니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주식 관점에서 지금 322달러에 위치해 있는 테슬라는 어떠한 상태에 직면해 있는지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우선 그러기에 앞서서 일론 머스크가 AI5와 AI6 등의 칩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을 하겠다라는 것처럼 AI 데이터 센터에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사업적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은 물론 동의하지만 이러한 부분이 실제 테슬라의 실적에 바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투자로서 제가 보고 싶은 부분은 대부분의 빅테크가 가고자 하는 생태계 방향 속에서 어떠한 기업들이 조금 더 빨리 수혜를 입을 수 있을까입니다. 그중 하나는 사실 인기가 없는 전력 관련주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상승을 해나가고 있는 상태로 이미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최근 25년 2분기 실적에서도 AI 데이터 센터에서의 늘어난 전력 수요 덕분에 관련 실적이 45%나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언급이 되었고, 해당 기업은 어제까지만 해도 5%대 이상의 배당을 주고 있었는데 오늘부로 4.9%대의 배당금으로 줄게 되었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배당률은 반대로 떨어진다고 보면 되는 것이고요. 최근 해당 기업에 유리한 쪽으로 법안 통과가 되면서 데이터 센터 기업들과 장기 계약 체결이 가능해지게 되었고요. 전력 기업인 만큼 특정 지역에서 모든 전력을 담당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인 만큼 독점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기업은 배당을 포함해서 약 50% 정도의 저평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장기 투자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저는 제가 유튜브에서는 테슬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지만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테슬라에 대한 깊은 리서치를 하루에 두 번씩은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 외적으로도 앞으로의 흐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 기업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안 그래도 이렇게 총 100분을 이상으로 할인 쿠폰을 지금 지급하고 있는 상태로 혹여라도 테슬라에 대한 숙제뿐만이 아니라 거시경제나 그 외 저평가 기업들에 대해서 꾸준히 숙제를 해나가기를 희망하신다면 여기 쿠폰을 이용해서 투자에 참고해보시는 것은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의 확장에 따라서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으니 그럼 이제 다시 테슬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옵션 만기일로 테슬라는 큰 변동성을 보여줄 수 있는 상태에 직면해 있는데요. 322달러를 기준으로 만약 테슬라의 주가가 325를 넘어설 수 있게 된다면 325에서 330달러의 구간에 이렇게 콜옵션 개마가 몰려있기 때문에 빠르게 330까지 gamma squeeze가 일어나면서 상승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는데요. 이러한 상승 시나리오 속에서 330달러가 콜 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330 이상까지 올라가기는 힘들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상승 시나리오도 있지만 옵션 만기일이라는 오늘의 변동성 속에서 하락 시나리오 또한 똑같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마켓 메이커의 델타 hedging 현황에 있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자세히 말씀드렸듯이 테슬라가 310에서 320까지 올라갔을 때 그 이유가 바로 gamma squeeze이고, gamma squeeze라는 것은 콜옵션을 매도했던 마켓 메이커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콜옵션 홀더가 옵션 행사를 해버리면은 비싼 가격대에 테슬라의 본주를 사줘야 하므로 그것에 대한 가능성을 hedging하기 위해서 미리 테슬라의 본주를 매수함으로써 주가를 올린 것인데, 특히나 310에서 320달러의 위치에 마켓 메이커가 hedging의 차원에서 테슬라의 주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상태로, 만약 주가가 320달러 아래로 하락하게 된다면 주가 상승을 대비해서 매수했던 이러한 테슬라의 본주를 갖고 있을 의미가 사라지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마켓 메이커가 테슬라의 본주를 던져버림으로써 주가가 자칫하면은 빠르게 310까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 속에서 저 또한 어떠한 방향 쪽으로 주가가 움직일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 갑자기 테슬라 상으로 어떤 호재가 터지면은 그게 촉매제 역할을 함으로써 순식간에 gamma squeeze와 함께 주가는 330을 테스트하러 갈 수 있다는 변수가 있고요. 반대로 악재가 터지면은 델타 hedging이 풀리면서 주가는 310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서 그래도 제가 최소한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현재 시장에 주어져 있는 재료들을 기반으로 알아보는 것으로, 테슬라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테슬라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지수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리고 확률적으로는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S&P 500은 일단 상승 추세를 벗어나 있는 상태로 1시간 기준 차트를 보시면은 최대한 버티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를 그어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일자리 지표가 정말 약하게 나오면서 S&P 500이 하락해서 6213까지 내려갔고요. 며칠 전에 S&P 500은 61.8%의 위치까지 이렇게 기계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하락을 했고, 바로 어제는 78%의 위치까지 상승한 곳에서 시작을 했다가 어제를 기준으로 하락 마감한 상태로 조금 애매한 상태에 있습니다. 1시간 봉을 기준으로는 피보나치의 흐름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이 계속 기계적으로 반복되는 상태인데, 이것을 주봉으로 보면은 여전히 S&P 500은 하락 패턴인 bearish engulfing 패턴에 있는 상태로 여전히 좋지 않은 패턴이 유효하기 때문에 차트 패턴적으로는 보수적인 view를 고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옵션 만기일인 만큼 S&P 500 또한 앞으로의 방향성에 마침표를 찍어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 6400을 오늘 넘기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기 bearish engulfing 패턴이 깨지면서 주가는 기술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만약 그러지 못한다라면은 bearish engulfing 패턴이 계속 존재하면서 기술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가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확률적으로 저는 테슬라를 매수하진 않고 계속 홀딩만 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게다가 추가로 VIX에 잡힌 세력들의 포지션을 보시면은 16달러에 굉장히 많은 풀옵션이 잡혀있는데 VIX의 옵션 만기일은 오늘이 아닌 다음 주 수요일이므로 아마 이 포지션 때문이라도 VIX가 16달러 아래로 더 내려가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VIX가 더 내려가지 않는다라면은 반대로 상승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다라는 것이고, VIX가 올라가면은 S&P 500은 반대로 하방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또한 여전히 저로 하여금 상황을 조심스럽게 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DOJO 슈퍼컴퓨터 팀의 해체와 그것이 갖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점점 데이터 센터가 확장됨에 따라서 어떠한 섹터나 주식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며, 추가로 옵션 만기일인 오늘 테슬라는 어떠한 상황 속에 직면했는지 또한 알아봤습니다. 저의 경우는 이러한 분석들을 저희 멤버십분들께는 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며, 혹여라도 테슬라에서 제가 놓쳤던 부분이라던가 새로 알게 된 사항들을 빠짐없이 공유드리기 위해서 낮과 밤 하루에 두 번씩 공유를 드리고 있는 만큼 혹여라도 함께 숙제를 하면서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지금 안 그래도 선착순 100분을 대상으로 이렇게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들 즐거운 금요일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